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앞으로 4주 동안 스트레칭을 함께할 한빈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모두들 다 같이 열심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아침 스트레칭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기지개 먼저 쭉 켜볼 거예요. 기지개 켜기. 하나, 둘, 손을 깍지 끼고 쭉, 두 발도 밑으로 쭉 뻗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에서 호흡은 편안하게, 자고 일어난 다음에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계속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일어나서 목을 좌우로 돌려볼 거예요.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목을 돌릴 때 너무 과하게 옆으로 훅훅 돌리지 않도록 할게요. 가볍게 좌우로 돌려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빠르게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다음에는 누워서 발에 올리고, 내 손은 무릎을 잡을 거예요. 무릎을 잡은 상태로 웅크리고 있기. 이 상태로 웅크리고 있을 거예요. 고개는 살짝 들어주신 상태에서 그래서 몸을 최대한 말아보도록 해볼게요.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서 허리도 스트레칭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복부의 힘도 키울 수가 있어요. 허리 스트레칭 쭉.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로 두 다리를 벌릴 거예요. 두 다리를 벌려놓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모으고 쭉 벌릴 거예요. 그래서 팔은 허벅지로 쭉 누를게요. 허벅지 쭉 누르기. 그래서 안쪽 허벅지 내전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한 다리씩 들어서 허벅지 밑에를 잡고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무릎은 그냥 무릎 밑에는 힘을 빼고 있을게요. 하나, 둘 되면서 여기 뒤에 허벅지가 스트레칭 됨을 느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초 더. 호흡은 계속 편안하게 유지해 볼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뱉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 자, 오른쪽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게 쉽다면은 허벅지를 바깥으로 좀 더 벌려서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바깥으로 쭉 하나, 몸통 쪽에서 바깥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로 똑같이 한 번 더 해볼게요. 허벅지를 바깥으로 쭉 둘, 셋, 넷. 이 상태만으로도 당긴다면은 굳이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줄 필요는 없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도 똑같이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자, 이번에는 누워서 똑같이 진행할 건데, 이번에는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일단 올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내 손은 오른쪽 허벅지를 잡고 쭉 올라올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되면서 내가 엉덩이를 스트레칭 해줄 수 있을 거예요. 엉덩이 스트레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이번엔 반대 오른다리가 왼다리 허벅지 위로, 허벅지 위로 하고 내 손은 왼다리 허벅지 밑으로. 이 상태에서 내 팔로 쭉 당겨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한 번 더 할게요. 똑같이 자세 취해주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고 반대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누운 상태에서 옆을 바라볼 거예요. 옆을 바라보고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펴고 내 손으로 위에 있는 발, 지금은 오른쪽에 있는 발이 되겠네. 오른쪽 발을 뒤로 쭉 당겨줄 거예요. 하나, 둘, 내 팔로 쭉 뒤꿈치를 쭉 엉덩이까지 붙인다고 생각하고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면서 앞에 있는 허벅지가 스트레칭됨을 느껴줄 거예요. 다섯, 여섯, 고개는 편안하게 누워도 괜찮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자, 이제 이 동작은 한 번씩 한 번씩 더 진행을 해볼게요. 자, 기지개 켜기부터 다시 누운 상태에서 깍지 끼고 기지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은 들이마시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자, 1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일어나서 목 돌려줄 거예요. 목 좌우로 하나, 둘, 셋. 온몸의 힘은 쭉 풀어주고 가볍게 돌려줄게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씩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빠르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누워서 움푸리기. 누워서 손으로 무릎을 잡고 몸을 쭉 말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그 다음에 내전근 스트레칭. 발바닥을 모으고 발은 내 허벅지를 쭉 늘어줄 거예요. 하나, 둘. 내 허벅지가 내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도록 할게요. 바닥을 쭉 눌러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풀어주고. 자, 그 다음에는 햄스트링 스트레칭 준비. 왼다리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고 천천히 풀어주고 오른다리 들고 하나, 둘, 호흡은 편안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풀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엉덩이 스트레칭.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자, 한 번씩 더 해볼게요. 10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고. 이번엔 옆으로 누워서 대퇴사두 스트레칭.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역시 반대로 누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아침 스트레칭은 마무리할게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세요. 그럼 안녕.